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을 여는 묵상의 자리에 올라오신 여러분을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놉에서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골리앗의 칼을 받은 다윗은 다시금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블레셋의 가드를 다스리는 아기스 왕에게로 도망칩니다. 아기스 왕에게 도망한 다윗은 본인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분위기에 다시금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척을 하여 가까스로 목숨을 건져 그곳에서 빠져나오게 되죠. 다윗은 이후 새로운 곳으로 피신을 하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그 유명한 아둘람 굴입니다. 히브리 사람들에게 굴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는 피난처 혹은 은신처이고 또 다른 하나는 매장지, 즉 무덤입니다. 다윗은 인생의 가장 처절한 상황 속에서 아둘람 굴로 들어갑니다. 마치 은신처이자 매장지 같은 느낌이었겠죠. 그러나 아둘람 굴은 다윗의 왕국이 준비되는 곳으로 기독교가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의 상징이 되어지는 무덤에서 시작되듯 다윗의 왕국도 바로 이곳 아둘람 굴에서 실질적으로 시작되어집니다. 다윗이 아둘람 굴에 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온 이스라엘 가운데 퍼졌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형제와 아버지를 포함한 온 가족도 다윗에게 찾아오게 되죠. 아마도 다윗의 가족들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처지에 놓였기에 그곳으로 찾아왔을 것입니다. 아둘람 굴에는 이들만이 아니었죠. 2절을 보면 이곳에는 환난당한 모든 자, 빚진 모든 자, 마음이 원통한 자가 다윗에게 모여들었습니다. 이스라엘 사회에서 소외받고 핍박당하는 자들, 기댈 곳이 없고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없는 자들이 모두 다윗에게 모여든 것입니다. 이들은 다윗이 자신들을 보호해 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오늘 성경은 다윗이 이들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그와 함께한 자가 400명가량 되었다 기록합니다.
다윗은 이들과 함께 모압의 미스베로 이동합니다. 그리고 모압 왕에게 부탁하죠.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어떻게 하실지 알기까지 자신의 부모님이 그들과 함께 있게 해달라고 부탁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모압 왕에게 자신의 부모를 맡기고 안전하게 지켜줄 것을 부탁합니다. 이후 다윗은 요새에 들어가 머물기 시작하죠. 그때 선지자 갓이 찾아와 하나님의 뜻을 전합니다. 다윗에게 다시 유대 땅으로 돌아갈 것을 명하는 것이죠. 유대 땅에는 지금 자신을 죽이고자 하는 사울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사자굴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그 어떤 토시도 달지 않고 하나님의 선지자 말에 순종하여 유대 땅 헤렛 수풀로 들어가게 됩니다. 20장에서 다윗은 자신의 삶에서 가장 비천한 삶의 자리를 이겨내야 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당당히 승리를 외쳤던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미친 척을 해야 했고 온갖 수모와 멸시를 건져내며 생명을 구걸해야 했죠. 그리고 도망쳐 나온 그의 삶은 굴 속으로 들어가 은신하고 마치 죽은 자와 같이 숨어 있어야만 했습니다. 어찌 보면 점점 아래로 추락하는 삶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속에서도 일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봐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마음에 가장 큰 근심의 요소인 가족을 지키며 보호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고 다윗과 마음을 함께할 동역자들을 원근 각처에서 모아주시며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게 하여 주셨습니다. 쫓기며 비참한 삶의 자리에 있었던 그에게 다시금 새롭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며 새로운 꿈을 허락하시고 선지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려주십니다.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 가까이 바라보면 우리 홀로 걸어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우리의 시야를 넓게 바라보면 내 곁에서 항상 함께 걸어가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손을 잡고 나보다 한 걸음 더 앞서가시며 걸어갈 길을 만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다양한 방법을 통해 그 길을 인도하여 주시죠.
때로는 주님의 방법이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기에 과연 하나님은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는가 걱정되기도 하고 고민도 되어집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음으로 신뢰할 때 우리는 가장 안전하고 올바른 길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걸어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다윗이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길을 인도하여 주심으로 그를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왕으로 세워주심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을 바라보며 우리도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해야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지극히 우리를 사랑하사 가장 값진 것으로 우리의 인생길을 빛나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십니다. 때로는 더디고 때로는 그 길이 거칠어 보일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로 말미암아 진실된 감사가 찬양으로 끝없이 울려 퍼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도 이 풍성한 은혜를 함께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